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분 좋은 오전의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전 영상에 또띠아를 만들었잖아요. 오늘은 또띠아로 멕시코 여러 음식을 만들어 보았어요. 가볍고 맛있으니깐요. 만들어 드셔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사우어크라우트를 물에 헹궈 짠맛을 빼줄게요. 양상추도 대체 가능해요. 토마토는 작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다져주세요. 닭다리살은 껍질을 제거하고 작게 다져주세요. 닭가슴살은 손질 안 하셔도 돼요. 갈릭 크림 소스를 만들게요. 자막과 같이 만들어주세요. 냄비에 닭다리살 혹은 닭가슴살을 넣고 자막과 같이 넣어주세요. 약불에서 10에서 15분간 끓여주세요. 닭 가슴살은 찢어주세요. 저는 소스가 많아서 체에 한번 걸러주었어요. 또띠아는 팬에 한번 데워주세요. 바삭하지 않게 부드럽게 중불. 만들어 두었던 갈릭 소스를 뿌려주세요. 파슬리가 있다면 뿌려주세요.
멕시코음식 타코 완성입니다. 정말 맛있으니까요. 만들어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할게요. 오늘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저는 화, 목 9시 15분에 뵐게요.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세요.